Yes! 역시 혁재입니다. 자, 팀 민수의 에이스. 자, 여기 지금 3점을 두드려 맞는데 3점 시도가 많습니다. 아, 이거 두드려 맞습니다. 와우, 다행입니다. 자, 우리 밀어야 됩니다. 자, 역시 혁재가 들어가서 뭔가 좀 잘 풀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죠. 살짝 나이스 리바운드. 자, 슛. 까비 까비. 자, 파울. 자, 파울. 자, 이거 막아야 됩니다. 자, 혁재가 나이스 패스. 아유, 까비 까비. 와, 와, 대단합니다. 아이고, 제가 옷 입느라 못 찍었습니다. 39? 자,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저게 들어가야 되는데. 나이스 리바운드. 밀어야 됩니다. 밀어야 됩니다. 자, 가야 됩니다. 자, 슛 들어갑니다. 아유, 까비. 야, 역시 대단합니다. 올라가세요. 이걸 못 넣나요? 아유, 이걸 못 넣어요. 이걸 못 넣어요. 이거를. 팀 민수한테는 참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개인적으로 안타깝습니다. 아, 자, 팀 민수한테는 자, 그렇지. 나이스 패스 올라가야죠. 아, Yes. 어우, 좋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자, 지금 20점 차. 아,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아우. 아니, 미리 미리 패스를 못 오게 해야 돼. 패스를 못 오게. 아이고, 늦었습니다. 슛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자, one shot 하겠습니다. One shot. 파울이었습니다. 아, 까비 까비. 자, 20점 차, 20점 차. 자, 10점 차 밑으로. 10점 차 밑으로 가야. 자. 아이고. 그쵸. 이거 살려야죠. 살려야죠. 혁재. 그렇죠. 아유. 혁재 지금 발목이 안 좋습니다. 팀 민수한테는 참 안 좋은 일인데. 아이고. 아, 이거 리바운드가 왜 안 되죠? 자, 여기서. 아이고, 이거 올라와야죠. 아유. 아유. 아, 이거. 그렇죠. 아, 아주 투지가 좋습니다. 자, 이거 outnumber 살려야 됩니다. Outnumber. 가야죠. 예. 그렇죠. 자, 18점 차. 자, 8점만 줄이면 된다. 4개만, 4개만 줄입시다. 4개만. 그렇지. 붙어 있어야 돼요. 붙어 있어야 돼요. 혁재. 역시 혁재. 나이스. 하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와. 자, 6점 차. 16점 차. 자, 3개만 더 넣으면 돼. 3개만. 그렇지, 그렇지. 아우. 저기 친구가 저 네, 그렇지. Good shot. 아유, 까비. 올라와. 나이스. 그렇지. 아, 저걸 못 넣어요. 저걸 못 넣어요. 아, 팀 민수한테는 참 다행스러운데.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쉽게 쉽게. 이걸 해야 됩니다. 그렇죠. 봐야 돼요. 아유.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자, 파울을 잘 유도해냈고, 저렇게 들어가야 원투를 밟아야 파울이라도 얻어냅니다. 자, 아, 또 군수 놓쳤는데.